LG씨엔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7월 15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갭상승하기도 했고 오늘 종가를 바라보면서 어제 캔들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 어제 캔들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계속 주가가 차트를 이탈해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whipsaw 구간을 만든다고 강의를 했었거든요. 잠깐 제가 어떤 사람인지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주가가 떨어질 거면 떨어졌다 올라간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알고 있다면 어제 캔들에서 주가가 급락했을 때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캔들 정말 어려웠을 건데, 그러니까 14일날 캔들이 어려웠을 건데 미리 말씀드렸으니까요. 주가가 이유를 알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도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동이 꽤 중요하거든요. 어제도 이미 이것들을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어제 방송 안 보신 분들 있습니까? 오늘 방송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제 방송 못 봐도 이해할 수 있도록 체크해 드릴게요. 다만 LGCNS 올라간 다음에 뒷북치는 채널 아닙니다. 지금 떨어질 거를 맞춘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주가는 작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LGCNS는 제가 6월 5일 날 주가가 51,000원일 때 구독자분들한테 미친 수익을 챙겨드린다면서 매수하자던 채널이거든요. 그러면 한 달도 전에 LGCNS를 매수하자 얘기를 했겠죠. 그 다음에 우리 6월 23일 날 주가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10만 원에서 떨어진다 방송했던 채널입니다. 자, 시간이 지나서 지금이죠. 자, 매수하고 10만 원에서 매도하고 떨어진다 방송했고 이번에 휩소 구간 만들 것까지 말씀드렸어요. 이번에 주가가 떨어지고 오늘 반등 나올 때 여러분들 기회라고 했죠. 추매에도 신규 매수에도 돈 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오늘 캔들에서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매수할 거라고 어제 예언했죠. 한번 볼까요? 외국인이 오늘 몇 주? 16만 주를 매수해 주는데 정말 오랜만에 보셨을 겁니다. JP모건하고 모건스탠리가 동시에 매수해 준 아주 오랜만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요게 정말 중요합니다. LGCNS는 상장 주관할 때 JP모건 서울과 모건스탠리도 참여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서 잘 알고 그리고 전문 투자기관과도 친근한 기업이거든요. LGCNS는 프로그램도 매수를 해줬는데 이렇게 세력의 축들이 매수해주는 걸 보면서 주가가 올라갈 걸 몰라선 안 됩니다. 제가 고점일 때 JP모건과 모건스탠리가 팔아서 떨어진다 그랬는데 지금은 반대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도 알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알 수가 있습니다. LGCNS는 상장 후 보호예수가 6개월 걸려있는 친구인데 2월 5일 날 상장했으니 8월 5일 날 보호예수가 풀리는데 크리스탈 코리아 물량이 문제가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고 못 올라가는 게 아니고 8월 5일까지는 올라갔다가 주가가 반드시 떨어져서 overhang 이슈에 대한 반영이 있을 거란 겁니다. 그래서 LGCNS는 이제부터 약 3주 이내에 우리 채널에서 매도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3주만 투자해도 돈이 된다는 거죠. 목표 주가는 얼마냐면 제가 바로 일단은 알려드려 볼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뜹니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는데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12만 7,100원이라고 적혀있죠. 12만 7,100원 찍으러 갑니다. 너무 쉽게 알려주니까 농담 같죠. LGCNS는 거래 대금이 적어져서 단일 과열 완화 장치, 단일가 거래가 됐던 이 캔들을 지우고 보면은 세력들이 쌍바닥을 통해서 파란색 선까지 올리고 횡보를 하는 계단 한 칸을 만든 겁니다. 이 다음에 2파장, 3파장이 존재한다면 2파장의 고점은 수열의 규칙에 의해서 지난번에 상승한 만큼만 상승하는 거를 1차적인 저항으로 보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수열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파란색 선까지, 파란색 선이 이번에 높아졌죠. 왜냐하면 세력이 다시 매집했거든요. 지금 세력의 평균 단가 대비 올라갔을 때 12만 7천원 찍으면 떨어졌다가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까요? 어떤 분들은 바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처음 듣는 내용이라서 뭔 내용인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한번 예시를 이 파란색 선에 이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이름을 지은 지표에 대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 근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제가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드릴게요. 구독자가 되시면 LGCNS를 제가 혼자 매수하고 혼자 매도한 게 아니죠. 매수하고 매도하고 휩소 구간을 통해서 매수해서 수익 내자. 이게 저희 채널에 지금 공부한 내용들인데 도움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심지어 영상을 날짜를 다르게 올린 것도 아니고 매수할 때 매도할 때 이런 자리들 제가 당일날 바로 올려드립니다. 매수할 때도 25년 6월 5일 날 많은 분들이 시청을 했고, 매도할 때도 우리 6월 23일 날 6004회 조회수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질 걸 알았고, 막상 실제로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 올라간다고 분석을 해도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는 이유는 맞춰서 그렇거든요. 이번에 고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물론 12만 7천원에 무조건 주가가 딱 찍고 떨어질까요? 이 파란색 선이 유동적이라서 파란색 선을 닫는 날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도하자고 챙겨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영상보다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구독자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이제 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GCNS는 보호예수가 풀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보호예수가 풀리면 한동안 밀렸다가 소화가 되고 올라가는 케이스인데, 밀릴 때 물량이 지분의 지금 LGCNS 물량이 20%거든요. 지금 7.4조니까 20% 물량이면 1.5조 물량입니다. 1.5조 물량이 풀리면 주가가 오르겠어요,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이번 매도 타점은 여러분들한테도 중요할 겁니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셔서 제가 매도하자고 문자 보내드리면 가격을 못 찍더라도 대응 방안도 있거든요. 세력의 매도 신호 제가 팔자고 해드릴 테니까 그날 저랑 같이 팔아요. 세력의 매도 신호와 목표선에 대해서 제가 예시와 이론 잠깐 제 소개도 할 겸 알려드린 다음에 제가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이번 휩소 구간을 통해서 올라가는 주가를 기대하고 있고, 오늘부터 세력이 다시 샀으니까 반등하는 데 투자는 하겠지만 세력이 하루 캔들만에 주가가 올린다라는 거는 매집에 대한 근거를 약간은 이탈했죠. 물론 과거에 매집한 물량 400만 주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올라가도 되기는 한데 좀 더 매집하고 올리진 않을까 정도까지는 생각해 둡시다. 아직은 LGCNS가 내일 당장 급등해야 됩니다 까지는 아니에요. 오늘 캔들이 예뻐서 그렇지. 그쵸? 그래서 캔들은 예쁘니까 반등해서 얼마까지 올라갈지 견진해 놓되 좀 더 밀리는 거를 겁내지 마시고 수익을 내볼 건데, 밀릴 때 외인이 사주면은 진짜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그런지는 제가 보여드릴 건데, 외인 중에서도 JP모간과 모건스탠리 물량이 꽤 중요하니까 내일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내일 방송 보러 오세요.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 계속 올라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제가 아는 타점들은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 드리니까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셔서 무료로 챙겨드리는 타점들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